아, 2025년도 을사년에 7월하고 이튿날에 첫째 대주 모시명당 이 터전에 할머니 할아버지 제자고 있습니다. 집 안에서 새 물건이 이렇게 들어왔으니 부정 다 걷어주시고 동서남북으로 아무튼 간에 어디를 가든 인간의 바람이 들지 않고 그저 안전의 무사고로 다 모든 것들이 가는 곳마다 귀인들하고 연결이 되고 무사고로 안전운행으로 모든 것들이 다 순조롭게 인간의 가물바람 다 재워주시고 어려움이 많고 답답한 일이 많더라도 그저 다 모든 것이 수타래처럼 술술 풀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안전하고 사기 없이 그저 받들어 이끌어 주시옵소서. 부정한 것은 싹 터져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해 해운년에 안 좋았던 것들 모두 다 맑고 깨끗하게 씻어내려 주시고 그저 다 가정이 편안하고 집안이 윤택하며 재물곡식이 가득가득 되는 그런 해운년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자, 가을철 꽃게 왔습니다. 전국 택배 여러분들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살아있는 활꽃게이기 때문에 철에 이렇게 맛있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laughs> 저희 점심에 먹으려고 이렇게, 아우, 좋다, 좋아. 큰 거는 여러분들 또 이렇게 굉장히 커요. 큰 거는 여자 손바닥 요 정도 기준으로 보시면 되시겠고요. 아우, 잘못 찔리면 손가락 잘릴 것 같아.
살이 올해는 되게 빨리 여물어 갖고 좋더라고요, 맛이. 철에 이렇게 추석에 식구들도 많이 오고 하니까 그럴 때 이제 맛있게 이렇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다 튄다.
가을 꽃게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고흥 녹동에서 제가 유자 농사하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전국적으로 제철에 나는 농수산 이런 것들을 산지에서 직접 이렇게 배에서 이렇게 바로바로 잡으면 신선하고 좋은 것들로만 선별을 해서 사이즈대로 이렇게 해서 10kg 한 방에 이렇게 저희가 이제 영상에 연락처를 번호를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요. 사이즈대로 원하시는 그 키로수대로 이렇게 해서 10kg의 한 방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얼음을 재워갖고 전국적으로 이렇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곧 추석을 임박해 있습니다. 가족분들하고 같이 오붓하게 앉아서 며느리도 좀 주고 아들도 주고 해서 온 식구들하고 이렇게 푸지게 좀 드셔보시면 너무나도 이렇게 좋은 추석 연휴 되실 것 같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세요.